오빤 강남스타일. 강남스타일.
친구를 만나러 지하철을 타고 약속 장소로 가는 중이었습니다. 노약자석 앞에 서서 가는데 할머니와 할아버지 한 분이 앉아 계셨어요. 저는 엠피쓰리로 음악을 듣고 있었어요. 그때 제 눈을 의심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. 할머니 옆에 앉아 계신 할아버지가 할머니 허벅지를 만지고 계시는 거예요.
아이고.
할아버지 무릎 위에 큰 가방이 올려져 있었어요. 다른 사람은 잘 볼 수 없는 각도였지만 전 바로 앞에 서 있었기 때문에 똑똑히 목격할 수가 있었습니다. 할아버지 손은 노골적으로 할머니 허벅지를 만지고 계셨어요.
얼렁 죽고 싶다.
할머니께서 말도 못하고 참고 계신 게 분명했습니다. 할머니를 구해드려야겠다 생각했습니다. 할머니, 혹시 이 할아버지랑 아는 사이세요? 그러자 할머니가 하는 말.
아는 사이면 어떻고 모르는 사이면 어때? 안 그래? 계속 뛰어. 계속 뛰어.
할아버지가 할머니 허벅지에서 그 순간 손을 뗐습니다. 제가 괜한 말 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친구들한테 얘기했더니 너는 왜 할머니 느끼시는데 방해했냐면서 <laughs> 오히려 저를 나무라더군요.
아, 할아버지 너무하시네. 뭐? 뭐? 내가 내 발로 섰는데 뭐? 아, 아니에요. 혼잣말 한 거예요. 다음부터 조심해, 인마. 어? 그런데 지하철이 도착해서 문이 열렸는데 원래 다른 사람이 내린 다음에 타잖아요. 할아버지는 막무가내셨어요. 열 명 이상 내리는데 비켜! 비켜! 내가 먼저 탈 거야. 비켜! 비키라고! 어떤 여자분이 넘어질 뻔했어요. 진상 할아버지는 노약자석에 앉으려는 할머니를 밀치고 냅다 앉아버렸어요. 아까 줄 서 있던 아주머니들이 서로 속삭였어요. 어머, 할아버지 너무하시네. 아니 그러게 아까 그 여자 다식이라도 했어 봐. 어떡할 거야. 할아버지는 보청기를 새로 끼셨는지 또 들으시곤 뭐? 지금 뭐라고 한 거요? 내가 새치기라도 했단 말이야? 에이, 벼락 맞을 옆에 니들. 입에 담기도 민망한 욕설까지 하셨고 그때 옆에 있던 백살은 돼 보이는 할아버지가 백살은 한마디 하고 나서야 지하철 안이 정리가 됐어요. 막말 할아버지의 손을 꼭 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
황천길 갈 때도 새치기에서 나보다 먼저 가라 임마. 벼락 맞을 놈아.
개발.